이게 말로만 듣던 강채은 콘서트?
멋있다. 어머니, 아름다운 가게에서 봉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누구보다 방학을 신나고 재밌게 보내고 있는 크리에이터 강채은.
계절학기로 방학까지 꽉꽉 채워보내고 있는 김연경.
건대에서 세 번째 방학을 맞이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막내 권민경입니다.
와!
벌써 종강한 지 약 한 달째 지나고 있는데요. 다들 올 여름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의 계절학기 브이로그 영상 다들 보셨나요?
저는 하던 대로 과외도 하고 있고 이번 방학에는 좀 배워보고 싶은 게 있어서 학원도 다니고 있어요.
다들 방학을 잘 보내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처음 방학을 맞이할 때는 어떻게 보내야 될지 그냥 막막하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방학을 맞이하는 새내기 여러분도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까봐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크리에이터의 방학 리뷰 and preview!
저의 2학년 여름방학 대표 사진은 이 두 가지인데요. 어떤 사진인 것 같나요?
이게 말로만 듣던 강채은 콘서트?
<laughs> 저의 개인 콘서트는 아직 준비 중에 있고요.
아, 네.
이 사진은 바로 스트링스라는 동아리 활동 사진입니다.
스트링스요?
네, 스트링스는 서울연합대학 기타 동아리인데요. 기타를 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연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그런 음악 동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학이 되면 비교적 개인 시간이 많아지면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것도 좋은데요. 동아리 관련 팁을 드리자면 동아리를 고를 때 에브리타임 홍보 게시판이나 아니면 스펙업 같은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동아리를 고를 때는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신생 동아리보다는 오래된 동아리를 위주로 봤어요. 왜냐하면 오래된 데에는 오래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좀 오래된 동아리가 그래도 좀 체계가 잘 잡혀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음악 동아리라면은 음악을 좀 잘해야 된다기보다는 자기가 음악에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를 면접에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외활동의 팁을 더 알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지금 뜨고 있는 건국대학교 채널의 대외활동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1학년 여름방학으로 돌아가 보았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아름다운 가게에서 봉사를 했었어요.
오, 멋있다.
응? 멋있다. 어머니, 아름다운 가게에서 봉사하셨어요?
왜 이래 밥상에서?
저희 필수 이수 수업 중에 사회봉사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저희 학기 중에서는 채우기는 좀 어렵지만 방학 같은 황금기를 놓칠 수 없겠죠? 1365나 쓱싹, 아웃캠퍼스 등에서 봉사활동을 찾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진로와 관련된 봉사활동 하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SK 써니 프로젝트나 CJ의 도너스 캠프와 같이 직접 봉사를 기획하고 실천하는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저는 가장 최근인 3학년 여름방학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편의점 알바의 사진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저의 하나뿐인 자랑스러운 자격증 사진인데요.
오, 자격증.
방학 때 가장 흔하게 하는 거가 아무래도 알바랑 자격증인 것 같아요. 알바를 구하실 때 본인이 다른 활동을 어떤 거 할 건지 미리 생각을 해보고 시간대를 겹치지 않도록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알바를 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알바 어플 같은 거 많이 찾아보면 본인 진로와 관련된 알바를 많이 찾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인턴 활동이 조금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알바로 먼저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GTQ는 제가 집에서 독학으로 땄거든요.
오.
유튜브에 보시면은 그 기출문제 풀어주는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따라해보면서 연습을 좀 해보시고 시험장에 가서는 100점이 목표가 아니라 합격이 목표니까 문제를 푸시면서 선택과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이번 방학에 할 wishlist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채은님 wishlist 중에 유튜브 이건 뭐예요?
이거 제가 고정 출연 중인 바로 그 유튜브?
맞습니다. 저는 올해부터 유튜브 개인 채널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꼭 취업이나 취직에 관련된 활동만 한다기보다는 20대 안에 혹은 대학생활 안에 꼭 해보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정해두고 방학을 이용해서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방학을 보내는 새내기분들에게 드리는 팁은 여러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하나라도 계획을 세워서 잘 실천해서 하신다면 좀 굉장히 뿌듯한 방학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크리에이터가 지나온 방학들을 시기별로, 영역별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 크리에이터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그리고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그럼 안녕!
안녕!
안 맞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것도 안 맞아. 나도 <laughs> 이것도 늦어서 그럼 안녕!
다시, 다시. 안녕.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안녕!
<laughs> 그럼 하는 거야? 그럼 안녕?
배우고 또 가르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고도 할 수 있죠.
네, 다들 방학을 잘 보내고 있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